자, 홀롤로 A라는 집합이 있어요. A라는 집합은 일, 이, 삼, 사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래요. 원소 네 개짜리 집합이 있어요. 이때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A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요. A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를 물어요. 괜찮습니까? 그럼 방금 했던 내용으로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에 원소의 개수가 몇 개 있다고? 네 개. 이의 네 제곱. 아, 열여섯 가지가 있을 거고. 괜찮아요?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되겠어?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제외하면 되는 거니까 열다섯 개가 있겠지. 괜찮습니까? 여기서 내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잘 들어봐. 나야. 첫 번째. 첫 번째. 홀롤롤로 나예요. A의 부분집합 중, 집합 중, 즉 열여섯 개의 부분집합이 있을 텐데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열여섯 개. 이 열여섯 개의 부분집합 중 나예요. 일과 이를 뭐하는 반드시 원소도 갖지 않는, 원소도 갖지 않는, 괜찮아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줘 이랬어. A의 부분집합 중 일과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달래. 괜찮습니까? 그럼 생각은 어떻게 하고 가면 되냐라고 한다면 생각은 나야 일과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면 안 된다잖아. 이해해? 그럼 일과 이를 일과 이를 뭐 해놓고 생각하는 거지? 배제해놓고 제외해놓고 생각하는 거야. 괜찮아요? 일과 이는 원소로 반드시 가지면 안 된대. 이해해? 그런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었으니 이해해? 일과 이는 빼놓고 생각하는 거야. 괜찮아? 일과 이한테는 이해해? 너 부분집합을 만들 건데 너 들어올 거야 말 거야? 이해해? 너 포함될 거니 말 거니? 이해해? 얘네는 선택사항이 없다는 거야. 괜찮아? 아까 표로 보게 되면 얘네는 무조건 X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나예요 홀롤로 뭐야? 얘네는 선택사항 자체가 없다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괜찮아? 그러니까 마치 어떤 상황이냐면 동전을 네 번 던지는데 첫 번째 동전은 무조건 뭐가 반드시 원소로 갖지 않는다고? 뒷면이. 두 번째 동전에서도 반드시 뭐가? 뒷면이. 괜찮아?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예. 동전에 대한 이야기도 보게 되면 일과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한다는 것은 어떻게? 첫 번째 동전도 무조건 뒷면, 두 번째 동전도 뒷면인 상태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묻는 거랑 똑같다는 거지, 구조적으로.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되죠? 라고 한다면 삼과 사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만 세면 되지 않냐는 거지. 예. 삼과 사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 괜찮아? 그러면 우리 직접 한번 나열해보면 삼과 사로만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은, 예, 나예요. 공집합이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원소 한 개짜리 삼과 사가 있어요. 원소 두 개짜리 삼, 사가 있어요. 이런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이렇게 몇 가지가 있는 건데 네 가지가 있는 건데. 괜찮습니까? 얘를 공식화시키면 이렇지 않냐는 거야. 어떻게? 나야. 원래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네 제곱이 있었는데 괜찮아요? 그때 일과 이는 반드시 원소로 갖지 않는다라고 하였으니 괜찮습니까? 여기에 뭐 하면 돼? 빼기 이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괜찮아요? 두 개의 원소는 제해놓고 생각하는 거니까 일과 이는 제해놓고 나서 이해 생각하는 거니까 이해 그 제외할 대상 괜찮아? 지수에 빼기 이 해주시면 되지 않냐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이의 제곱 그렇게 몇 가지? 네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다. 두 번째 이야기요. 두 번째 이야기요. 잘 보세요 여러분. 나예요. 이번엔 A의 부분집합 중에서 괜찮아? 이번엔 여러분들과 나야 홀롤롤롤롤롤롤로 일과 이를 이번엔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는 거야. 원소로 갖는. 아까는 반드시 원소로 갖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뭐라고? 반드시 일과 이를 원소로 갖는. 괜찮아요? 일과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이런 거야. 괜찮습니까? 자, 이렇게 물었어. 그럼 이건 몇 가지일까? 라고 한다면 구조는 똑같아. 구조는 똑같아. 일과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는 것은 구조적으로 보면 동전을 네 번 던질 거야. 괜찮아? 근데 아까 받지 않는다, 원소로 반드시 갖지 않는다는 걸 뒷면이라고 생각했다면 나예요. 일과 이를 원소로 반드시 갖는다는 것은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는 것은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는 것은 아, 첫 번째 동전을 던졌는데 앞면이 나오고 두 번째 동전을 던졌는데도 앞면이 나온 상태에서, 괜찮아? 첫 번째와 두 번째에 반드시 앞면이 나온 상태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묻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괜찮아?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 마찬가지로 일과 이를 제외해놓고 생각하자는 거야. 그런 다음에 부분집합을 구한 다음에 나중에 추가하는 방식을 선택하면 되지 않냐는 거지. 선생님, 나중에 추가한다는 말이 뭔 말이에요? 일과 이를 제외해놓고 남은 원소로 부분집합을 만들어. 남은 원소로 부분집합을 만들어. 원소로 부분집합을 만든 뒤에 부분집합을 만들고 남은 원소로 부분집합을 만든 다음에 이해 나중에 뭐 하자는 거지? 반드시 갖는 일과 이라는 원소를 추가해주면 되지 않냐는 거야. 괜찮아? 선생님 뭔 말이죠? 자, 볼게. 직접 내가 얘를 나열하게 되면 나열하게 되면 이런 이야기야. 남은 원소 반드시 갖는다며 제외해놨어. 일과 이를 반, 제외해놨어. 제외해놨어. 남은 원소는 누구야? 삼과 사야. 삼과 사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을 생각해. 괜찮습니까? 그게 아까 여기서 나열했던 얘잖아. 괜찮습니까? 이거 얘잖아. 이게 삼과 사로 만들어지는 부분집합 아니야. 이해? 그럼 여기에 뭐 하는 거야? 나중에 추가하는 거야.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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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부분집합을 만들고 나중에 추가. 나중에 추가라는 말이 뭐냐? 삼과 사로 만든 이 부분집합에다 이해? 일과 이를 이젠 껴놓는 거야. 그럼 여기에 공집합에 일과 이를 껴놓게 되면 일, 이가 되는 거고, 여기에 일과 이를 껴넣게 되면 일, 이, 삼이 되는 거고, 여기에 일과 이를 껴넣으면 일, 이, 사가 되는 것이며, 여기에 일과 이를 껴넣으면 일, 이, 삼, 사가 된다는 거지. 아, 그렇구나. 괜찮습니까? 그러면 결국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예. 이게 직접 나열한 결과랑 똑같다는 거야. 예. 이 결과는 똑같다는 거지. 어떻게? 이에 원소의 개수가 네 개 있었는데, 예. 나요 반드시 갖는다고 여전히 지수 파트에 똑같이 빼기 해주시면 똑같은 구조가 된다. 그러니까 반드시 원소도 갖는다? 그만큼의 개수만큼을 지수에서 빼줘. 괜찮아요? 반드시 갖는다, 반드시 갖지 않는다? 그만큼을 똑같이 빼주면 된다라는 이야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얘들아 봐봐. 나야. 세 번째. 이번엔 이렇게 말할게. 나야. 홀롤롤로 일과 이는 반드시 원소도 갖지 않는데. 원소도 갖지 않는다.
그런데 삼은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 이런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달래. 일과 이는 반드시 원소로 갖지 않을 거고 삼은 반드시 원소로 가질 거야. 괜찮습니까? 그러면 다 제외해줘. 일과 이와 삼을 다 제외해줘. 괜찮습니까? 그럼 남은 원소는 어떻게 돼? 남은 원소는 사 하나 남았네. 남은 원소는 사 하나 남았네. 괜찮습니까? 그럼 사로 만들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을 생각해줘. 나열할 거야. 그럼 원소 한 개니까 이해. 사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은 공집합이 있어요. 원소 한 개짜리. 원소 한 개짜리는 자기 자신이 있어요. 이런 거지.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여기에 반드시 가질 대상을 누구를 추가해 주시면 돼? 삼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 거야. 괜찮아? 삼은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고 했고 일, 이는 반드시 갖지 않는다 그랬어. 일단 다 제외해 놓는 거야. 남은 원소도 만드는 거지. 남은 원소는 사 하나 있었어. 얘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은 이렇게 두 개 있었다고. 여기에 삼을 추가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삼이 되는 거고. 여기에 삼을 추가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야? 삼, 사가 되는 거야. 이렇게 몇 개? 두 개가 있다고. 근데 이 두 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이야? 어차피 반드시 갖지 않는다, 반드시 갖는다. 빼주는 건 동일하잖아. 이해? 그럼 원래 A라는 저 집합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네 제곱, 열여섯 가지가 있었는데, 이해? 반드시 원소로 갖지 않는 거 일과 이, 두 개 있었으니까 두 개 빼. 그리고 반드시 갖는 거 한 개 있었으니까 여전히 한 개 빼. 괜찮습니까? 그래서 얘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이의 일 제곱, 두 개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반드시 원소도 갖는다, 반드시 원소도 갖지 않는다. 똑같은 구조고. 괜찮습니까? 그만큼씩을 뭐 해주시면 된다? 빼주시면 되더라 라는 이야기였어요.